서울 인사이드예요.
Начала?
오늘은 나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우리 아, 다시 아, 서울 인사이드예요.
На вступление.
그러면은 오늘 새로운 손님인데 내 고향 친구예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올가입니다. <laughs>
올가라고 하는데 한국 사람처럼 생기셨는데요.
아, 네. 저는 고려인입니다. <laughs> 네.
어, 고려인이고요. 네, 올가인데 성은 김?
네, 김씨요. 김, 김올가.
김씨. 아니, 왜냐면 제가 알기는 중앙아시아도 러시아에서도 고려인들이 많이 살지만 김, 박, 림 빼고 대체는 소이고 맞죠?
소이,
시가이, 히가이.
시가이, 해, 호.
시가이 무슨 형이지?
시가이, 시가이는 모르겠어요. 해가이도 있고, 호시, 뭐, 마가이, 마시, 뭐 이런 거 뒤에는 가이 붙어요.
근데 왜 붙었어요?
왜 붙었냐면 너무 짧아서. <laughs>
아니, 리는 잘 본데?
리, 리, 리도 있어요. 리도 있고 리가 있어. 리가이.
리가이도 있어요?
리가도 있어요. <laughs>
뭐야, 이거 어느 나라 성이죠? 이거 어떻게 고려인이죠?
사실 내가 아마도 리하고 리가이는 비슷하지만 비슷, 똑같은 성이지만 누군가 리가이 됐고 <laughs> 누군가 리가 남았어요.
음.
<laughs> 러시아 사람이란 옛날 구소련 때는 비슷, 비슷한 러시아 사람들 길잖아요.
네.
성하고 그 이름들을. 그래서 한국 사람들 이렇게 글자 세 개 있잖아요. <laughs> 그 좀 비슷해지려고 그러지 않나, 않을까 싶었어요.
근데 제가 알기에는 옛날에 한국, 한국 사람들 봤을 때는 그 중앙아시아에 사는 고려인들이 옛날에는 막 러시아한테 차별을 너무 심하게 받아서 중앙아시아로 쫓겨낸다고 뭐 기차를 다 싣고 막 진짜로 막 억지로 중앙아시아 보냈다고 하는데 그, 그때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때 아니에요?
네, 맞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때요. 삼십칠 년도에 강제 이주를 했으니까,
아, 이, 이 차 전쟁 전에구나.
그쵸, 네.
오, 네.
삼십칠 년도에.
사랑, 근데 중앙아시아 가서 고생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고려인들 엄청 고생했다고.
어, 할아버지 때 할머니 때는 그 아마 그때 중앙아시아로 오자마자 고생을 했겠지만 저의 고려인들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민족들도 이제 강제 이주를 당한 민족들이 많아요.
네.
중앙아시아로 스타 네, 독일계 이제 다들 중앙아시아로 보낸 사람.
이스라엘계랑 독일계. 음,
그래서 지금은 중앙아시아가 이렇게 다민족 나라이 된 이유가 그 중앙 그 그게 하, 그, 그 그게 이유, 이유이고 막 그때는 우리뿐만 아니고 뿐만 아니고 많은 민족들이 그때 고생을 했겠죠.
네. 네, 고려인 지금 사 세요? 삼 세?
사, 사세, 네.
사 세.
네.
한국말 할 줄 아셨어요, 어릴 때?
어, 몰랐죠.
몰랐죠, 맞죠? 제가 알기로는 고려인들이 다 러시아 학교 다니잖아요.
네.
나도 학교 러시아 학교 다녔기 때문에 친구들이 고려인이 만났는데 고려인들이 다 러시아 말하고 심지어 이름도 다 고려인 이름, 이 고려인 이름들이 다 러시아 이름이잖아요. 올가도 러시아 이름이잖아요.
네.
근데 우즈베키스탄에 태어났는데 우즈벡 이름은 안 쓰잖아요.
네, 저희는 다 거의 다 러시아 친구들, 고려인 친구들도 다 러시아 사람이고 가족들도 다 러시아 이름을 가지고 이- 있어요. 네.
이유는 아흐메드 박, 무함마드 김 될 수가 없어서 <laughs> 이슬람 이름들이 많아서 중앙아시아는 아흐메드 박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요즘 요지 여, 아 흐메는 없겠죠.
들어본 적이 없.
한국 이름을 가끔 지울 때도 있긴 하, 있어요.
네, 우즈베키스탄 보통 미국 교포들이면 미국에서 제임스 박 되고 맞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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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의 아버님, 저의 친아버님이 이, 그 여권 이름은 한국 이름이에요.
케빈 뭐예요?
김경찬?
오,
김겐찬. 근데 평생 태어났을 때부터 이름은 김경찬이라고 안 부르고, 아, 레스터.
고려.
그냥 할아버지가 레, 레, 레스터, 레스터.
리스트? 리스트.
<laughs> 그냥 레스터, 레스터, 레. 그래서 친구들은 다 레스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름은 따로 있어요. <laughs> 자기도 아빠가 자기가 유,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 자기가 이름이 레스터 아닌 거 알게 됐어요.
오, 한국 이름도 있구나.
<laughs> 여권으로 이제 정식으로 등록을 했을 때 그때 자기가 이름이 한국 이름인 거 알게 됐어요.
어. 근데 고려인들의 보통 추석 설날도 보내잖아요. 저 학교도 친구들이면 아 우리 오늘 추석이야 막 그런 적이 많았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한국이랑 비슷하게 보내세요?
어, 아니요. 저희는 추석 설날은 따로 보내진 않고, 어, 제사는 지내요. 제사는. 네, 제사는 설날 때는 제사는 지내고, 어, 명, 한국이랑 좀 다르게, 어, 제사는 제사 지내, 지내긴 하는데, 그 대부분은 그날은 중앙아시아는 어, 고려인들은 이제 그 묘지에 산, 산, 산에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제, 제사를 지내요.
아, 어떻게? 묘지에 가서.
<laughs>
올가 씨는 우초아시아 살면서 차별 받은 적이 있으세요?
되죠?
인종차별.
인종차별?
고려인이니까.
고려인이니까 그렇게 어- 그런 없어요.
없죠.
네.
아, 왜냐면은 보통 그런 얘기 많이 들어서 제가 고려인들 되게 고생했다고 차별을 받고 이렇게 들었는데 제가 알기는 없거든요. 저 어릴 때 많이 봐서.
음, 우리 우리 아마 할아버지 때 할머니는 고생을 했겠지만 저희 때는 이제 뭐 따로 차별받다 뭐 그런 거는 다른 민족들이 많으니까 따로 이제 차별을 누구 어떤 민족이다라는 거를 하, 하지만 우리 여권에도 아시다시피 민족을 이제 국적하고 밑에 민족이라는 소수 민족이 많으니까 오십 개 이상이잖아요.
음, 민족이 써 있어요. 음, 소수민족이 많아서. 맞, 아, 백 개는 이상이지.
백 개 넘, 그러니까 아무튼 뭐 많을 텐데 그래서 뭐 따로 뭐 제가 살았을 때는 <laughs> 어, 없었어요.
러시아만 백팔십 개인데. 음. 우즈벡에 태어나셨는데 우즈벡어 하세요?
어, 아쉽게도 <laughs> 부끄럽지만 부끄럽지만 아, 부끄럽지만
<laughs> 못하잖아요. 뭐 그런 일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옛날에 구소련 때 태어났잖아요. 우리 소련에서 태어났으니까 우리는 모를 수도 있죠.
네, 러시아 학교를 다녔으니까 근데 필요성이 없었죠.
맞아요. 다른 말로는 한 우주, 한국에서는 국제학교 다녔다는 거랑 똑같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면 외국인 학교? 우- 아니잖아요.
외국인은 학교는 아니죠. 그거 한국이랑 다르죠, 여기는.
근데 왜냐면 보통 한국 사람한테 설명해야 되는데 이게 못하니까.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 한국 학교밖에 없고 다른 학교면 다 외국인 학교인데 근데 우리 할순 안 되는 거.
아, 네. 한국이랑 아예 비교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죠.
여기 단일 민족이니까. 네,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맞아요.
한국에서 고려인들이 많아요?
한국에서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많이 와 있어요.
응,
제가 알기로는 네, 한 어, 칠만 명 정도 그 이상일까?
진짜요?
제가 알기로는 네, 그렇게 많이 많이 드- 있다고 들었어요.
그렇게 많아요?
네.
비자는 쉽게 나와요?
비자. 아, 고려인, 고려인이면 이제 교포, 그러니까 동포 비자를 받을 수 있어요. 네.
아, 쉬워? 몇 년 동안 살 수 있어요, 한국에?
몇 년, 이게 처음에는 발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자기가 고려인인 거를 증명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증명은 이제 내가 앞 부모님도 고려인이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고, 고려인이라는 거를 증명을 해야 돼요.
응.
그
그러면 어떻게 치면해요? 서류 어떻게 서류 찾아요?
서류에서 우리 우리는 이제 국적 국적하고 민족이 써 있잖아요.
맞아. 우리는 쉬워요. 맞아. 우리 민족에서 있어가지고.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국적을 귀화할 때도 부모님은 내가 일반 귀화니까 그 부모님은 한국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부모님 그냥 서류만 갖다 주니까 통과되는 거.
네, 네, 네.
우리 부모님은 고려인들이 아니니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몇 년도에 태어느냐에 따라 태어느냐에 따라 한국의 기준으로 이제 내가 몇 세에 해당되는지 그거를 구분을 이렇게 해요.
어, 음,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laughs> 네.
특이한다.
그리고 어, 아마 오래 오래 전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사 세들은 저는 사 세지만 고- 한국 기준으로 저는 삼 세예요. 삼 세까지는 그러니까 이게 부모님이 부모님 그러니까 연도에 생년 연도에 따라 그러니까 한국 기준으로 저는 삼 세예요.
왜요? 음, 어,
근데 이제 만약 자식들은 이제 사 세이니까 그 사 세까지는 하, 장, 어, 오래전까지는 그 고려인 그 동포 비자를 안 쳤었어요.
음,
발급이 안 됐었어. 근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이제 법이 개선을 해서 고려인 고려인 법이라는 게 생겨서 사 세까지 이제 동포 비자 나오지만 한국어를 이제 공부를 해서 우리는 여기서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공부 뭐 공부로 목적으로 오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 있으니까 그분들은 또 공부를 하고 시험도 보고 그래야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어려운 질문을 할 텐데 고려인들인데 아니면 올가 씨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한국 오기 전부터는 자기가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네. 한국 사람?
네, 한국 사람 그냥 한국에 사는 한국 사람처럼 이렇게 느낌이 있어요?
어, 아니죠. 아니죠.
달라요? 본인도 느껴요? 차이 있는 거?
아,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한국에 사실은 한국에 처음 왔을 때는 어, 나처럼 똑같이 생긴 사람들이지만 나랑 되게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죠. 왜냐면 저희는 이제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났으니까 뭐 외모는 외모는 이제 고려인이고 한국 사람처럼 생겼는데 생각은 러시아 사람들처럼 생각하잖아요. 이게
근데 그게 되게 재미있는 게 저도 그러잖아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나지만 러시아 생각처럼 살잖아요.
음, 네.
왜 우즈, 우즈베키스탄 사람이랑 또 우리 다르잖아요. 우즈벡에 있는 우즈베키들이랑 러시아 학교 다니는 그 민, 소수 민족들이랑 생각이 엄청 다르잖아요.
음, 맞아요.
우리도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나지 우리 우즈벡 사람이다 말하기도 애매한 정도 맞죠?
우즈벡 사람들은 아니죠. 그쵸.
또, 또 다르잖아요. 왜냐면 우즈벡 사람들이 사는 삶이랑 우리랑 다르잖아요. 같은 나라에 사는데도.
음, 민족마다, 민족마다 왜냐면 자기 고려인들은 이제 고려인 정통이랑 그런 거는 다 지키고 있- 있고, 다른 민족들도 자기 정통하고 문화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저 같은 경우 고려인이지만 하 러시아, 어, 러시아 아니고 <laughs> 우즈베키스탄에서 사는 <laughs> 그 고려인 러시아 말을 러시아 모국어가 러시아어니까 네 생각은 러시아.
맞아요. <laughs> 나도 그렇게 해. 맨날 러시아 마인드. 맞아. 모국어 러시아니까 생각도 러시아어야. 저는 요즘 러시아 사람 많이 만났는데 러시아 사람들이 나랑 얘기하다가 맞죠 맞죠 이러는 거야. <laughs> 나는 같은 나라 사람으로 생각하나 봐요 자꾸. 대화가 백 퍼센트 되니까 나는 나도 가끔씩 멘붕에 나 어느 나라 사람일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 정도 아니에요?
이제 한국에서 더 오래 살았으니까 이게 다 섞였어.
<laughs> 너무 한국이 좀
<laughs> 맞아요.
사고방식이 너무 다양해서 되게 다르게 생각하니까 한국 사람들이 올가 씨를 한국 사람으로 생각해요?
네. 맞아요. 음, 지금은 오래 사, 오래 살았으니까, 그쵸. 아마, 그래도 근데 언어, 언어랑 이제 <laughs> 제가 가끔 하는 행동들이나 <laughs> 생각을 말하면, 아, 얘가 한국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가끔 <laughs> 티를 내기 되네. 어쩔 수 없이 티를 내네. 왜냐면 내 본능이. <laughs>
본인이 어쩔 수는 없어요.
네, 어쩔 수 없어요.
태어나는 곳이 다르니까 생각이 달라서 한국에 사는 게 편해요?
네, 네. 네, 맞아요.
사는 거는 편하죠. 네. 사는 거는 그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없죠.
네. 뭐 언어는 이제 배웠으니까, 네.
되니까.
그 이제 내가 한국에서 살았으니까 내가 한국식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내가 이 나라에 왔으니까.
음.
그래서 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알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알고. <laughs>
근데 제가 신기한 게 고려인들은 음식이, 고려인 음식이 우리 많이 팔잖아요. 시장에도 뭐 김, 침, 한국, 아, 김치 아니지, 침치잖아.
아, 그쵸. 맞아요. 네. 김치? 김치, 그치, 그 김치.
침치, 김치가 아니고 침치고, 마르카프자, 뭐, <laughs> 없어.
아, 여기가 뭐 없, <laughs> 없지만 한국 사람들은 머르카프차, 머르카프차는 러시아 음식인 줄 알아요.
아니, 사실상으로 고려인 음식은 뭐고, 뭐, 러시아 음식인 줄 알았는데 고려인 음식이에요. 그래서 한국, 한국, 한국이 없는데 사실상으로 그 샐러드 보면은 한국 오면 도대체 이 샐러드 어디지?
한국에 없는 고려인 음식.
없어요. 고려인들이 만드는 샐러드 다 달라요.
예, 왜냐 아마 재료가 그래도 한정돼 있으니까.
음식도 되게 다르고.
그리고 배추가 뭐 한국엔 배추가 널렸 널렸는데 우리도 배추를 재배를 하, 하지만 많지는 않겠죠. 그래서 다른 야채 있는 야채가 이제 당근을 많이, <laughs> 많이 있으니까 당근으로 <laughs> 한번 김치를 담궈 볼까?
음.
여기는 이제 무가 있잖아요. 무, 이런 무, 무가 우즈벡에 없지 않아요?
없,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그 무로 무, 무로 만든 김치를 많이 만들잖아요.
네.
한국에서는 그 무가 대신 아마 당근이 왔겠죠. <laughs>
네, 제가 그 알기는 고려인들은 자기끼리만 결혼하는 거 되게 특징이었어요. 옛날부터. 자기들끼리 어울리고 러시아 학교 다니는데도 자기들끼리만 뭉쳐.
그쵸. 자기 좀 강,
우리 러시안들이랑 잘 안 어울렸어요. 내 기억에. 그러니까 우리 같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고려인들끼리 자기끼리 놀아.
음, 음. 아, 그래요? 아, 거기가 고려인이 많아요. 그치?
내 동네에 많어. <laughs>
맞아, 거기가 고려인이 많아. 내가 하, 다니는 학교에 고려인이 없었, 없었으니까 뭉칠 수가 없었지.
내가 어? 어쩔 수 없었구나.
<laughs> 맞아요.
내가 동네에서 고려인들 많이 살았어요.
고려인들끼리
<laughs> 진짜.
내가 해- 살아야 될 곳에 살았네.
근데 고려인들은 길이는 사실상 결혼, 결혼은 많이 하잖아요.
그쵸. 네, 고려인들끼리 그리고 부모, 어, 그게 아마 부모님도 그래서 그, 아무래도 부모님은 이제 좀 한국 문화를 한국 풍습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도 자식들의 그, 그 피를 지키기 위해서 고려인들끼리 좀 결혼을 좀 원하지 않을까?
왜 그러죠?
뭐 안 그런 가족들도 많아요. 지금은 많지만 다른 민족들도 그렇지 않아요?
아니요. 고려인이 많지 않아.
그렇지 않, 아, 강하니까 민족이 한국 사람들도 강하잖아.
저도 혼혈이잖아. 다른 민족들이 많이 섞이잖아. 나 학교에 혼혈이 되게 많았어.
음, 맞아, 많아요, 많아요.
우리 많잖아. 어, 많아요, 많아요.
네.
근데 보통 고려인들이 특기가 혼혈이 고려인 혼혈이 거의 없어.
그쵸, 그쵸.
거의 드물고, 응, 일찍 결혼하고 고려인들은
자기 민, 민족을 좀 지키기, 음, 그, 그쵸. 그리고 고려인들은 그,
그런 얘기해도 되는지 사고치고 <laughs> 유명해. 맨날 고려인들이 특징이 사고치고 결혼하는 거. <laughs> 맞잖아.
모르게. 그, 그게 내가 왜 이렇게 늦게 했나?
아잖아.
우리 한국에 살아서. 우즈벡 사람들도 일찍 결혼해요.
맞아. 어, 맞아.
러시아 사람들도 일찍 결혼하는데 우리는 한국에 오래 살아서 이렇게 늦게 하는 거예요.
맞아. 어,
어쩔 수는 없어요. 네, 그냥 옛날부터 우리 맨날 친구들끼리 맨날 왜 고려인들은 맨날 사고치고 결혼할까? 하도 많으니까 이런 진짜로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 정도였어.
맞아. 왜냐면 사고 치면 결혼해야 되니까.
<laughs> 일부러 하는 건가?
해야 되니까.
아, 되게 재밌다. 그러면은 부모님도 한국말 못하죠? 원래는.
아, 부모님은 한국말 알아들어요. 왜냐면 어렸을 때는 부, 할, 할머니, 할아버지는 한국, 한국어로 이제 말을 했는데 대답은 러시아어로 이렇게 했었죠.
할머니? 응. 응. 근데 내 세대는 모르더라고. 내 친구들은, 고려인 친구들은 다 몰랐어요.
우리는 몰라요. 왜냐면 우리 부모님 우리한테는 이제 러시아어를 쓰고, 네.
어, 어, 마, 맞아요.
우리, 그쵸.
어, 우리 세대 뭐 이후는 이제 당연히 다 모르잖아요.
거의 몰 우리 친오빠는 아예 한국어를 한, 한마디도 못해요.
오, 모르는 거야. 한말
<laughs> 결혼식 때 뭐, 아예 말을 못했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그쪽에서는 살면, 그러니까 그 미국 교포들 가끔씩 영어밖에 못해요. 제 아는 언니가 한국 사람인데 교포랑 결혼했는데 그, 그 오빠는 한국말이 <laughs> 안 돼.
응,
이제 자기가 이세예요.
맞아요. 네.
미국에 태어났기 때문에 한국말을 쓸 일이 없는 거예요.
네. 그 중앙아시아에 사는 고려인들은 우리 세대, 그러니까 내 세대는 거의 아마 고, 한국어를 거의 안 썼을 거예요.
네, 맞아요.
부모님 세대는 좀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우리 세대는 좀 몰라요.
고려인들은 한국에 오고 싶어해요? 살, 살고 싶어해요?
어, 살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 아무, 아무리 그래도 자기, 이제, 자기 고국에, 고국에 오고 싶은, 특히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여기 고국에 한 번이라도 오고 싶은 사람이 많, 대부분이죠. 네.
제가 알기로는 중앙아시아에서 가끔 사람들이 어, 코리인들 이렇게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내가 어릴 때 고려인들 다 잘 살았거든? 돈도 많고? 오히려 러시아 사람보다도 잘 살았어요. 고려인들은 이게 뭐 어디서 나오는 얘기지 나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중앙아시아 보내서 그런 건지 지금 백 년 넘은
근데, 아니, 근데 아마 그때는 아마 좀 힘들었을 거예요.
아, 그때 다 힘들었어요.
저도 할머, 할머니는 그쵸. 근데 많이 열심히 살긴 사- 살았어요. 그때는.
러시아도 힘들었지. 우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러시아 출신이잖아요.
그쵸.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지금은 잘 사, 뭐, 다양하게 살지만 잘 살기도 해요.
음. 그 세대 다 힘들었지. 아까 얘기했듯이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도 러시아 출신인데 그때도 전쟁 끝나고 먹을 게 없으니까 엄청 힘들어가지고 중아시아 왔었잖아.
음,
어른이 돼서.
맞아요. 네.
중아시아는 과일 야채가 많으니까 러시아 전쟁 끝나니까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그때 다 힘들었어요.
음, 음,
사실상으로.
그쵸, 네.
근데 우리 세대는 이제는 붕붕하게 잘 살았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아,
<laughs> 우리는 식민지 아니었으니까.
그 식민지는 아니었죠, 우리는.
우리 식민지 아니었어. 같은 나라였잖아요, 그때.
네. 그쵸, 네.
음. 아무튼 아우 재밌게 얘기해 줘서 고마워요.
<laughs>
저는 모르는 분들한테는 더 좋은 저, 그, 정보를 주고. <laughs> 네, 우리 재밌었죠?
네. 재밌었어요. <laughs> 더 불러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네.